안녕하십니까, 김성찬 가맹거래사입니다. 오늘은 정보공개서 신규 등록에 대해서 한번 진행 방향과 이 정보공개서를 등록하는 가맹사업 정보제공시스템 홈페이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맹사업을 하려는 가맹본부 같은 경우에는 정보공개서를 신규 등록해야 됩니다. 이러한 정보공개서를 신규 등록하는 화면은 여기 공정거래위원회 가맹사업정보시스템 홈페이지입니다. 여기가 바로 홈페이지이고 관련 링크는 영상 하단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는 여기 정보공개서 열람을 통해서 타 브랜드의 정보공개서를 볼 수 있는 화면입니다. 여기 일반 회원과 가맹거래사 회원 같은 경우에는 로그인을 할 수 있는데, 저는 공정거래위원회 등록 가맹거래사이어서 정보공개서 신규 등록을 위해서 가맹거래사 회원으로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로그인해서 본인 인증을 완료하면 가맹거래사 회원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차이점은 바로 정보공개서 등록 신청이라는 화면이 새로 로그인을 하면 생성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정보공개서 신규 등록, 그리고 정보공개서 변경 등록이나 신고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신규 등록은 최초의 정보공개서를 등록하는 화면으로 해당 버튼을 클릭하면 진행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제가 접수를 하면서 스크린샷을 찍은 화면을 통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정거래위원회 등록 가맹거래사 대행 로그인을 방금 화면과 같이 진행을 하고 정보공개서 등록 신청을 누릅니다. 여기 정보공개서 등록 신청을 누르면 방금 보신 화면과 마찬가지로 정보공개서 신규 등록과 정보공개서 변경 등록 화면이 나타나고, 일반적으로 최초의 경우에는 정보공개서 신규 등록을, 그리고 신규 등록 이후에 정보공개서 등록번호가 부여된 후 변경 등록이나 변경 신고 사항이 있을 경우에는 여기 변경 등록을 통해서 정보공개서 변경을 진행하면 됩니다. 최초 신청서 신규 등록 화면을 클릭하면 아래와 같은 화면이 나오고 기업의 세부 내용을 기재하는 란입니다. 법인이면 법인의 상호, 개인이면 개인 등록증상 상호를 기입하고 개인 사업자인 경우는 여기에 클릭을 합니다. 그 외 앞으로 어떤 브랜드의 name을 사용할지에 대한 영업 표지를 여기에 기록하고, 실제 상표 등록을 한 내용이나 아니면 앞으로 출원을 하여서 진행할 브랜드의 명을 여기에 기입합니다. 기타 사업자 등록번호나 소재지, 그리고 회사의 전화번호, 대표자 성명, 기본적인 사항을 모두 입력해줍니다. 여기서는 해당 회사에서 대표나 어떤 담당자가 정보공개서를 담당할지 회사의 담당자 정보를 입력하는 란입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가맹거래사다 보니 저의 개인정보를 입력하는 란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대표자의 행정정보 공동이용 동의서 작성과 신청서 작성 완료 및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버튼을 클릭하면 아래 4번의 화면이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기업의 일반 현황을 기입할 때는 앞서 기입한 사항뿐만 아니라 기업이 기존에 직영점을 운영했던 업종과 외식업이면 외식업, 서비스업이면 서비스업, 도소매업이면 도소매업, 그리고 중분류에는 분식인지 치킨인지 한식인지를 기입하는 란이 있습니다. 기타 그리고 가맹본부 재무상황에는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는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증명을 통해서 매출액을 기입하거나 아니면 복식부기 대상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는 재무제표 표준 증명을 발급받아 여기에 자산, 부채, 자본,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을 기입하면 됩니다. 법인의 경우에는 재무제표를 작성하므로 이와 마찬가지로 자산, 부채, 자본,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을 기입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지식재산권 선택 화면입니다. 과거에는 이렇게 정보가 특허청과 연계되지 않았으나 올해 들어 이러한 사항이 연계된 부분이 있습니다. 현재는 출원 내역은 연계되지 않고 등록된 상표 번호를 기입한 후 검색을 누르면 아래와 같이 해당 출원일, 등록일, 그리고 출원번호, 등록번호, 소유자가 누구인지, 그리고 최종적으로 등록이 결정되었는지, 그리고 10년간의 존속기간 만료일까지 모두 기록이 되는 부분이 여기에 상세히 명기가 되고 이 사항을 적용을 누르면 아래 사용을 허용하는 지식재산권 사항이 자동으로 기입이 됩니다. 다음으로 예치 가맹금인 가입비, 교육비, 보증금과 초도물품, 인테리어 비용, 간판 비용 등을 합한 기타 비용과 평당 인테리어 비용 등을 기입할 수 있는 란이 생성됩니다. 그리고 차액 가맹금 같은 경우에는 최초에는 가맹사업을 진행하지 않았다 보니 차액 가맹금에 대해서 기입할 내용은 없습니다. 이러한 사항들을 모두 기입한 최종 마지막 화면입니다. 사전에 모든 사항을 기록하였기 때문에 이미 기록한 사항을 다시 한번 체크하는 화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스텝 4가 마지막 화면이라고 볼 수 있고, 여기 스텝 4의 하단에 증빙자료를 첨부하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와 마찬가지로 위임장, 저는 가맹거래사로서 대행 등록을 하다 보니 위임장을 첨부하였고, 위임한 사람의 신분증 사본, 그리고 정보공개서 사본, 가맹계약서 사본, 직영점의 현황, 온 오프라인에 관한 사항, 기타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등의 세부적인 기타 앞서 작성하였던 사항들에 대한 증명을 할 수 있는 필요서류들을 모두 여기에 첨부를 하면 됩니다. 이런 모든 자료를 첨부하고 나서 최종 등록 신청을 누르면 아래와 같이 정보공개서가 등록되었습니다 라는 화면이 뜨고 신규 등록 접수 완료라는 화면이 뜹니다. 보통 일상적으로 접수한 날로부터 30일 정도 신규 등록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고, 실제 이제 가맹계약을 진행해야 되다 보니 14일 전 정보공개서, 가맹계약서, 인근 가맹점 현황 문서를 제공하는 방법 등에 대해서 어떠한 사항이 있는지 한번 사전에 말씀드린 후 실제 정보공개서가 등록이 완료되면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공개서를 진행하기 전에 대표님과 로열티와 물류 마진율을 한번 체크하고 가맹점의 수익률을 분석해서 어느 정도의 마진이 있어야지 가맹점이 운영이 되고 어느 정도의 마진이 있어야 가맹본부가 운영되면서 가맹점들 지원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함께 검토하고 프랜차이즈 정보공개서 신규 등록 및 변경 등록, 변경 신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정보공개서 신규 등록 및 변경 등록, 변경 신고가 필요한 가맹부 대표님들은 언제라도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